상구보리. 이 채널의 운영 목적은 홍보, 수익 추구, 정보 공유의 3대 목적을 가지고 운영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여기는 부산입니다. 부산 사상입니다. 제가 넥쏘를 오늘 계약하는데 그 서류가 필요해가지고 등본 떼러 왔습니다. 아, 춥다. 그나저나 지금 제가 키가 3개거든요. 하나는 캐딜락, 하나는 와이프 차, 하나는 제 차, 모닝. 이런데 지금 하나를, 캐딜락을 안 팔고 싶은데, 근데 그러자면 금전적으로 부담이 되고, 그리고 차가 4대가 되기 때문에 주차도 문제고, 또 와이프를 포함해서 주변 사람들의 성화를 이겨낼 자신이 없어요. 근데 최대한 안 팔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들어가서 저희 자양하고 상의를 해서 어떻게 할지 좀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차는 제가 운이 좋게도 그 넥쏘가 할인차가 있었어요. 할인차, 특판차죠. 특판차가 있어가지고 지금 넥쏘 2021년이 나왔는데 제 거는 이제 2020년형, 그러니까 초기형이죠. 그래서 뭐 안 될 값에 자영이 말씀하시길래 그냥 평소에 넥쏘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네, 계약 넣어주세요 했는데 덜컥 덜컥 저한테까지 순번이 왔습니다. 아, 진짜 잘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그나저나 다른 것보다 ATS 정리하는 게 너무 아까워서 ATS를 그냥 가지고 있을까 생각하는데, 근데 또 자주 타지도 않을 차를 또 가지고 있으려니 또 그것도 맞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여러 가지 생각이 지금 머릿속을 휘감고 있습니다. 일단 대리점 들어가서 계약서 쓰면서 좀 다시 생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와, 춥다 추워. 왔습니다. 여기 제가 벨로스텐도 샀던 곳이고, 이제 차를 찾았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정신없네. 네, 여기는 수소충전소입니다. 두 개가 있네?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두 개나 있네요.
엄청 친절하시네요. 하루에 20대 정도 충전한다고 합니다. 생긴 지 제일 최근에 생긴 충전소죠. 아이고야.
빼가지고 다시 한번 봅시다. 다시 한번.
참 세상 좋다. 세상 좋습니다. 네, 이렇게 물이 배출되네요. 네, 차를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동을 걸고요. 원격 시동을 걸고, 네, 이렇게 하면 앞으로 옵니다. 이런 멈추고 다시 뒤로. 지가 알아서 멈추나? 네, 이렇게. 네. 그리고 시동을 끄고, 네. 쉽네요.